5장 요약 가라한 왕들이 이스라엘의 유단강 도화 소식을 듣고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으로 요수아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합니다. 광야에서 태어난 세대가 할례를 받지 못했기에 이를 시행합니다. 할례 후 하나님께서 애굽의 수치를 떠나게 하셨다고 선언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길갈에서 유월절을 지키고 여호와의 군대 장관을 만납니다. 5장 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한 사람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 이스라엘이 길갈에서 할례를 봤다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시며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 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여호수아가 할례를 시행한 까닭은 이것이니 애굽에서 나온 모든 백성 중 남자 곧 모든 군사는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 길에서 죽었는데 그 나온 백성 다 할례를 받았으나 다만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 길에서 난자는 할례를 받지 못하였음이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의 음성을 청종하지 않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맹세하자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곧 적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이 보지 못하게 하리라 하시에 애굽에서 나온 족속, 곧 군사들이 다 멸절하기까지 40년 동안 광야에서 헤매었더니, 그들의 대를 잇게 하신 이 자손에게 여수아가 할례를 행하였으니, 길에서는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못함으로 할례 없는 자가 되었음이었더라. 또그 모든 백성에게 할례 행하기를 마침에 백성이 진중 각 처소에 머물며 낫기를 기다릴 때, 에 여호와께서 여호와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또 이스라엘 자손들이 길갈에 길진 적고 그달 14일 저녁에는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며 유월절 이튿날에 그 땅의 소산물을 먹되 그날에 무교봉과 굽볶은 국식을 먹었더라. 또그땅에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하였고 그의 가나안 땅에 소출을 먹었더라. 칼을 든 여호와의 군대 제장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 서 있는지라. 여수아가나가서 그에게 묻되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하는지라 여수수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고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여수아에게 이르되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하니 여수아가 그대로 행하니라 오늘도 주 안에서 말씀으로 순종하시고 찬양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 드립니다.